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온 곳은 예래동이라고요. 이 앞에 해안도로 쪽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정말 오늘 어, 아름다운 세 곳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예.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단둘이 살고 싶어. 이 노래가 쫙 나옵니다. 저 푸른 초원 노래가 아니고 저 푸른 바다가 보이네요. 그죠? 자, 여기서 제가 이렇게 예, 마지막 공사 중 진입 금지 이렇게 써 있는 모습에 이 카페를 보여드리는 거는 제가 굉장히 관심을 갖고 사고 싶었던 사고 싶었던 그 카페이기도 했죠. 저 뒤에 보이는 것은 집 한 채. 저거야말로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인가요? 집이 한 채 있었고 여기는 카페가 있었던 그 자리인데, 역시 물건을 살 적에는 현장을 와서 봐야 된다 그런 말을 하듯이 제가 와서 본 결과로는 <laughs> 그렇게 백 퍼센트 마음에 있지는 않았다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예래동에 온 이유가 있는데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저희 방미티비의 어, 아름다운 여인 회원이시기도 한 하소장, 제주의 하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미티비의 방미입니다.
자, 이제 은행이 조금 잠잠해지면서 제가 볼 적에 방미 예상은 마이너스.
금리 인하를 하기는 어렵다. 방미의 진짜 경제 뉴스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내 바다가 보이는 저 뒤에는 바로 까만돌, 제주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해볼 저희의 회원 제주 하소장, 어서 오세요.
네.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허그 좀 하고, 앞에는 저희 회원 중에 또 희아님이 딱 또 카메라를 <laughs> 딱 들고 계시니까 오늘은 뭔가 여러 그 회원님들과 멤버들과 함께 노는 그런 분위기가 딱 조성이 됩니다.
아, 네. <laughs> 네.
자, 예래가 여기가 지금 어떤 그 상징이 있을까요?
네.
마을 이름 좀 좀 얘기, 뭐 이 말, 네, 동네에 대해서.
아, 예래동은 그 옛날에 서귀포읍하고 중문, 중문동이 면이었어요.
음, 음, 면이었구나.
면을, 면이 이제 행정구역 개편하면서 열두 개 동으로 이제 이렇게 분리가 됐는데, 그 중에 이제 예래동이 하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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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예래동은 색달하고 그 상해동, 어, 선생님 사시는 <laughs> 색달동하고 그 상해동하고 하해동 이 세 개 동을 합쳐진 그 지역을 예래동 일대, 일대라고 합니다.
어, 색다리면 내가 사는. 아, 좋네요. 예. 음, 음, 음. 그렇구나.
네네네.
근데 뭔가 그 예래 그러면은 어, 해외 어디 나가봐도 빼놓을 수 없는 그 정경 같은 것들이 있는데 바로 이곳 예래가 그렇습니다.
네. 음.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우리 바로 이 해안도로 쪽으로 내려오면은 쫙 이 바다지 않습니까?
네, 여기 지금 원래 팔 코스입니다.
응.
네.
원래 팔 코스?
네, 원래 팔 코스고요.
아, 그렇구나.
요 뒤쪽에 이제 영화 마녀 촬영지로 유명한 마녀의 언덕이라는 카페고요.
어, 어, 어. 음, 그렇구나.
네네. <laughs>
제가 여기 너무 오래간만에 저번에 와가지고 깜짝 놀래고 갔던 곳이에요.
음, 네. 네네, 여기.
그런데 우리가 오늘 여기 온 것은 너무 또 안타까운 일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
아, 네.
예, 그래서 우리 하 소장님한테 여러 가지 설명을 좀 듣기도 하고 왜 그런지는 좀 올라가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이 비어진 집들을 보게 되면은 하, 기분이 안 좋아져요. 제주의 부동산도 지금 어렵기는 하지만 특히나 예래, 이 예래 쪽에서 어마어마한 사업을 하고 있다가 지금 비워놓고 간 그런 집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설명 음, 받고 싶은 게 뭐냐면은 쭉 내려가가지고 아까 보니까 집들 어, 다 비어있는 집들이 너무 많아요.
네. 네. 네네. 네네.
이건 뭡니까 도대체?
거기 예래 휴양형 주거단지라고 제이디씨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 사 대 사업 중에 하나예요.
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토지 수용하고 개발하는 단계에서 이제 토지 수용 절차가 조금 이제 불만 있으신 분들이 소송을 제기한 했는데 제이디씨가 패소하면서 이제 그 사업이 일단은 지금 정지된 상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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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송에 걸렸구나. 아. 아.
정지된 상태인데 올해 어쨌든 제이디씨에서는 그거를 잘 협의해 가지고 다시 이제 다시 어떻게 해보려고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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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고 있구나.
네, 네, 네.
아, 그런데 이게 좀 세월이 좀 흐른 것 같아요. 저 집을 보니까 한 뭐 오 년이 넘은 건가요?
네, 네.
아니면 <gasps> Oh my God.
팔 년 정도 된 걸로 알, 무산된 지는 팔 년이 된 거죠. 예, 공사가 중단된 지는.
팔 년, 팔, 팔 년.
네네.
공사 중단 팔 년이면 아내가 뭐 말도 못하게 엉망진창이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 또 바닥.
어, 저 우리 또 얼마 전에 그 스타 다큐 마이웨이 거기서 함께 나오면서 <laughs> 거기에 그 뭡니까 거기가 헬스케어 있는 쪽에.
네네. 네. 거기는 또 제이디씨 사업 중에 하나인 또 헬스케어 타운이죠.
음. 거기도?
예, 거기도 같이 그렇게 그때는 거기는 이제 중국 자본이 어쨌든 끊기면서 그렇게 된, 된 지역이고 여기는 이제 소송에 걸려가지고 그렇게 된 지역.
아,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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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여기는 소송, 거기는 자본이 끊기면서 스탑.
네. 네네네네.
그런 곳이 제주도에 상당히 많습니다.
음.
저번에는 유령단지라고 해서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오늘 일부러 날씨 아, 매우 안 좋아요. 왜 이렇습니까? 제주도 오늘 굉장히 좋은 날씨를 오늘 그러다 보니까 오늘이 정말 여러분들 보시기에 그 어떤 집 모양들, 아, 유령 같은 거 뭐 또는 뭐 좀, 좀 험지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단지를 볼 때는 약간 으스스할 때 보는 것이 좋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에 오늘 날씨가 흐릴 때 함께 아, 이야기 좀 합시다 해가지고 모셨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네.
하 소장님, 현장을 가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현장에서 뵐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당신은 당신 차로 가고 나는 내 차로 가는 거야.
<laughs> 뵙겠습니다. 네.
잘 가.
네.
이따 옵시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나왔지만은 날씨도 흐리고요. 오늘 제주의 스케치 좀 이렇게 하면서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까 설명해 주신 게 예래 그 색달, 네, 색달동의 어, 모습들이 저 여기서 저쪽 보이네.
네네네.
저 맞죠? 저 호텔.
저쪽에 보이는 지금 노란색과 붉은색이 섞여 있는 저 건물은요, 부영 호텔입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 뒤에는 이제 제주 아이씨씨라고 국제, 예, 센터가 있고.
예, 예, 예. 예, 거기서 우리 집이 가깝잖아?
네네.
예.
<laughs> 그리고, 예.
그래서 어, 요렇게 비 오는 날이지만 여기까지는 좋아.
네. 음.
여기까지는. 이게 지금 뭐 유명한 그 영화를 찍은 데라며요?
영화 마녀의 촬영지입니다.
아, 여기가 그렇구나.
네네. 네.
어, 아주 뭐 산뜻해요.
네네.
앞에 바다가 정면으로 이렇게 보이고요.
네네.
어, 그러면서 아, 지금 약간 조금씩 보이는데 아, 좀 두려워지고 있어요.
아이고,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네.
저기 앞에 엄청나게 많은 집들이 지어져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서 와, 아름답죠? 대단합니다. 여기.
범섬도 보이네요, 선생님. 저쪽에 멀, 멀리.
아, 내가 좋아하는 범섬.
네네.
아, 보이시죠?
네.
범섬 여기입니다. 샤. 아, 저쪽에?
네.
어, 좋아요. 자, 이렇게 걸어서, 부동산은 언제나 우리가 걸어서 뭘 보고 걸어 다니면서 파악을 해야 그것의 진면모를 알 수 있다.
아. 네네. 올레 팔 코스에 여기 이제 유명한, 음, 관광지 논짓물이 있습니다.
응, 응, 음, 음,
여기 이제 도, 도민들도 많이 오시고요.
음.
관광객들도 여기서 물놀이 많이 하시고 하는 곳입니다.
아, 여기가.
네네네.
그러면 이제 날씨가 좋아질 때는 여기 많이 모이는 곳이네요.
여름에요. 네네.
아, 여기 억새풀이 또 이렇게 많이 있는 모습으로 봐가지고는 어, 나름대로 그 자연을 굉장히 보존하는 곳은 아니죠.
네네. 네네.
보존, 보존. <laughs> 보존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억새풀과 바다. 자, 조금 이제 점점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정말 아름답네요. 오늘 날씨가 흐리긴 하지만 흐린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제주.
네.
이곳 예래동에서 보는 반대편의 범섬, 제가 자주 가는 곳이에요.
네. 아.
알고 계시죠?
네.
가끔 제 거 보시죠?
<laughs> 강정동. 네. 네네.
강정하고 정말 제가 사랑했던 곳이죠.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제 배신을 때릴 때가 됐어요. <laughs> 그것이 바로 바로 이 예래.
<laughs>
아, 예래 좋네요. 예, 오늘 날씨가 흐린 날씨에 온 특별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제가 흐린 날씨를 선택을 해서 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그 와중에 아, 이거 뭡니까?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굉장히 많은 이 타운하우스지 이게?
여기 단독주택인 것 같고요.
음, 음, 어, 저기 사람이 있네.
이제 바닷가 쪽으로, 네, 살고 계신 것 같네요.
사람이 있어.
네네네.
아, 그렇구나. 한 채는 팔렸고 나머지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분양이 안 됐어.
네. 네. <laughs> 네.
왜 그러냐 하면 여기 지금 길이 이렇게 나 있잖아.
네네. 네.
그죠? 차를 댈 수 있게. 나머지는 길을 안 뺐더라고.
아.
어, 그거는 이제 사람이 차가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는 길을 안 냈다는 것은 누군가 분양을 받아서 준비를 하면서 살고 있지 않다라는 거지.
네.
그죠? 자, 보면 보세요.
음.
다 지금 담이 쳐져 있고 차 들여놓을 담은, 담을 치워야 되는데 그건 없잖아. 다 이렇게, 어, 만들어져 있고.
도로가 네네. 음.
조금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뭔가 싶기도 하고, 불은 켜져 있지만 분양 사무실일 수도 있어요. <laughs> 어, 그래서 이제 뒤편은 그런데 어떻게 조각이 됐나 그거는 뭐 알 수 없는데, 이 자체가 지금 너무 지저분하게 돼 있으니까 뭔가 여기도, 어, 제주도에 지금 시장이 안 좋다 이런 것을 표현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가져보게 되죠.
음. 음 안타깝습니다.
자, 네, 안타깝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서 여기가 뭐라고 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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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짓물, 여러분 논짓물 기억 한번 하시고요.
논짓물입니다. 네네.
아, 날씨 좋을 때 제주도 오시면 좋겠습니다. 아, 또 너무 많이 몰려오는 거 아닌가?
<laughs>
<laughs> 아, 드디어 왔습니다.
네.
가깝게 보이는, 어, 저게 뭔가요? 뭐가 집들이 지어져 있는데 전부 <laughs> 비어져 있는 저 모습을 보니까 으시시한 느낌이 벌써부터 드는 거죠.
네.
뭡니까 지금?
저기가 예래 휴양형 주거단지로 개발된 곳입니다.
아, 저기가요.
네.
그러면 아까 설명하셨던 것처럼 헬스케어, 헬스케어.
네. 네, 제이디씨에서 추진하고 있는 헬스케어 타운 단지하고 여기 예래형 주거단, 휴양형 주거단지하고 이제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가 뭐 헬스케어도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중국 자본이 끊기면서 이제 사업이 거의, 예, 무산되다시피 했고, 여기도 지금 여기는 진행하고 있는데 토지 수용 절차에서 조금 문제가 있었나 봐요.
아, 어, 아, 어허, 음, 음, 그렇죠. 음,
그래, 네네.
토지 수용 절차에서. 아,
그래서 이제 그 수용 받으셨던 불만이 있었던 분들이 단체로 소송을 해서 예, 승소 판결이 나서 이제 이, 다 중단된 상태입니다.
음, 걸었구나. 어, 아, 그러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팔 년의 세월이 흘렀다. 그 말을 한 거죠?
네네네. 네.
자, 여기까지 걸어오게 됐는데 예래동 안에, 아, 좀 안타깝긴 하네요.
네. 네.
저기 뭔가가 저 단지가 여기 위에 있었던 마녀의 언덕? 예, 거기처럼 마녀의 단지가 됐네요.
네네네. 아, 좀, 좀 안타깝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마녀라는 거는 이제 밤이 되면은 되게 그 색깔이 변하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마술도
네. 네. 음. <laughs>
이거를 펼쳐서 자기의 세계를 만들어가는 게 마녀잖아요.
네.
그렇듯이 아, 밤에 오게 되면은 굉장히 무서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네.
자, 그렇다면 마녀 말고도 오늘의 제목은 어떻게 붙여질지 모르지만 밤에 오게 되면은 무섭다는 생각을 갖는 것은 이 앞에 제주돌이 또 까매요.
네. 네. <laughs> 네, 현무암.
이 현무암, 이 돌도 아까 뭐 뭐라고 말씀하신 게 있던데, 어, 구릉비?
네, 네. 아, 뭐 구릉비라고 아마 강정동 그 해군기지 들어올 때 뭐 환경단체에서 많이 주장하는 보호해야 된다는, 네네.
응. 아, 거기도 아름답지. 아, 보호해야 할 돌, 그걸 구릉비?
네네네. 구릉비 바위라고 하죠. 네네.
하, 이게 저 상식이 대단해요. <laughs> 저희는, 저희는 몰랐던 구렁비.
네.
보호해야 되는, 보호해야 되는 강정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제주에는 사실 이런 게 좀 많잖아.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강정에 있는 거는 그 특수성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많이 보호하려고 하 하는 뭐 고런 게 있습니다.
음, 음, 있군요.
네네네.
그래서 앞에 밤에 내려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까만 돌들이 있으니까 조금 무서움을 느낄 수도 있는 데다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예래 어디라고요, 여기가?
휴양형 주거단지. 네.
휴양형 주거단지가 이 모양 이 꼴로 팔 년 전에 짓다가 지금 저렇게 방치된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형
정말 안타깝습니다. 제가 자세히 보니까 뭔가 해보려고 굉장히 노력한 흔적은 있더라고요. 안에 이 집들을 보십시오. 일, 이 층으로, 일, 이 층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도 있고, 어, 옛날, 어, 그 굉장히 드라마, 유명했던 드라마 있었는데 그 드라마에 나온 집들의 형태를 띠고 있는 용인의 집들이 있어요.
네네.
어디라고 말씀드리진 않기 때문에, 왜냐면 광고가 들어가기 때문에.
음. 아 네네.
<laughs> 예, 그 집처럼 신경은 많이 썼는데, 에, 여러 가지 소송이 걸리면서, 아, 소송에서 패소하면서 저 모양 저 꼴이 된 예래의 이 휴양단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한번 오시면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저 뒤에 있는 저 집들 대단히 그래도 처음에는 돈을 좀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외국 자본도 많이 들어와 가지고 네네 준비를 잘하고 있 음 네네네.
하고 있었구나. 그래서 한 이, 삼 년은 작업을 하다가, 아, 한 뭐 조금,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 됐다가, 아, 거치를 해놓고 이제 인테리어 싹 들어가고 뭐 해놓으면 되는데 이렇게 돼버린 거야.
음 네. 거의 다 됐죠. 네네네네네. 네네. 차오
어쨌든 예래도 우리 이제 말하자면 제가 살고 있는 색달, 그죠? 어, 거기 들어가고 상해동?
네. 네.
어, 하예동, 여기 하예동이기도 하고요.
하예동. 네네.
그렇게 다 들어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역시 예래는 제가 와서 본 느낌으로는 어, 해외에 나갔을 때 여러 형태의 모습들의 어떤 그 자연이 깔려 있는데 하이, 하외, 하예입니다.
네. 음.
그죠? 하예동의 이 예래마을, 어, 이곳은 그런 것들이 속속 어딘가 모르게 독특하게 껴있는 어떤 서귀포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동 음.
그래서 정말 와서 보시면 후회하지 않는, 네, 그런 한 곳이기도 합니다. 근데 나도 여기 자주 안 오게 되더라고. <laughs> 이거 왜 이럴까? 이거 왜 이래요, 여기?
아.
<laughs> 왜 자주 안 오게 돼?
<laughs>
아, 정말.
아.
아우, 정말. <laughs> 자, 오늘, 아, 여러분들에게, 아, 귀신단지, 아, 그러긴 좀 <laughs> 그렇고요. 예, 그렇다고 마녀단지? 아, 제목을 뭘로 붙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아, 팔 년 동안 저런 상태로 있는 거에 대해서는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요. 안타까운 하예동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렸고요. 오늘 정말 고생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날씨도 흐린데다가, 아, 네, 왜 이래, 날씨가 오늘. <laughs> 다음번에 우리 또 제주의, 아, 사랑스러운 하수장과 함께는 더 좋은 모습으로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빠이빠이해, 빠이빠이.